칠월 이십구일 월요일 저녁 아홉 시 십일 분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이 오늘의 세 번째 멤버십 영상이자 마지막 영상이고, 이번 영상만 보시면 안 돼요. 오늘 첫 번째 영상, 두 번째 영상, 그리고 이번 영상 이렇게 순서대로 총 영상의 길이가 어차피 한 시간도 안 되잖아요. 그렇죠? 오늘 다른 영상 없으니까 뭐 내일 신규로 매수할 만한 종목이 있다면 오늘 저녁에 나스닥 차트를 보고 아침 커뮤니티에 올려드리고, 오늘 뭐 반등했기 때문에 웬만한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은 모두 상승했으니까 뭐 개별 종목 차트 분석은 내일로 음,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번 영상은 직전 영상에 설명드렸던 최강의 단타, 뭐 추세, 매매법이라는 하이킨애쉬의 실전으로 여러분들이 적용했을 때의 팁을 설명을 해드리겠다. 뭐 이거보다 조금 더 많지만 소소한 것들은 직전 영상에다 설명을 드렸죠. 네, 위에 주봉으로 뚜껑을 따거나 아니면 갭 상승하는 것들은 하이킨애쉬 차트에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일반 봉 차트, 가장 위에 있는 봉 차트 클릭하면 봉이 보이는 거고, 어, 하이킨애쉬 차트 클릭하면 하이킨애쉬가 보이는 거니까, 음, 그래서 봉 차트로 확인을 하되 아셔야 될 것이, 어, 두 번째 양봉부터 밑꼬다리가 없으면 매수예요. 자꾸 다른 얘기 할 필요 없이 복잡한 얘기 할 필요 없는 거죠. 네, 세 번째 양봉이 그러면 밑꼬다리 없으면 아유 그럼 거기도 매수죠. 그리고 연속적으로 밑에 꼬다리 없이 올라가는 아이들은 뚜껑을 따던 말던 그냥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그것도 제가 써놨죠. 어, 그리고 두 번째는 최소한 앞에 연속적으로 음봉이 다섯 개 이상은 붙어야 돼요. 음봉 두 개 붙고 양봉 이렇게 나온다고 해가지고 밑꼬다리 없는 양봉 나온다고 해서 매수하는 건 아니다. 뭐 삼성중공업의 예로 보면, 아, 여기도 있네요. 그냥 봐도 여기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무슨 말이냐면 여기는 보면 음봉이 하나 나왔잖아요. 며칠이에요 이게? 크게 좀 볼까요? 여기는 음봉이 하나 나왔어. 그런데 그 다음날 양봉이 나오고 두 번째 양봉이 밑에 꼬다리가 없어요. 그럼 여기서는 안 산다고요. 최소한 앞에 음봉이 다섯 개는 있어야 돼요. 연속적으로. 여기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첫 번째 양봉이 그냥 일반 양봉이고 두 번째 양봉이 밑에 꼬다리가 없네. 세 번째 양봉도 밑에 꼬다리가 없네. 이러면 네 번째 양봉도 많이 갔을 거고 다섯 번째 양봉도 음, 밑에 꼬다리가 없으니까 잘 가고 있네. 언제 팔아요? 색깔 바뀌면. 얘를 봉으로 볼까요? 봉 차트로? 띠로리. 그러면 이런 음봉에 쫄지 않을 수 있는 거죠. 뚜껑도 마찬가지예요. 음, 일단 세 번째는 세 번째 양봉이 음봉이면 매도예요. 만약에 하이킨애쉬 차트로 들어갔어. 다섯 개 나오고, 아, 여기 있네 바로. 어? 어, 바로 여기 있네요. 어.
자, 음봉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야. 그런데 얘는 첫 번째 양봉, 두 번째 양봉이 밑에 꼬다리가 있으니까 들어가진 않았겠구나. 만약에 두 번째 양봉에 밑에 꼬다리가 없는 양봉이 나와서 들어갔어. 그런데 세 번째 양봉이 음봉이야. 그러면 나와야 되는 거예요. 네, 세, 세 번째 양봉이 내가 들어갔는데 세 번째 양봉이 음봉이면 매도. 그리고 뭐 속보여요? 네. 원래 이백사십일 선 밑에서 매수를 하지 말아라. 이거는 여기에서 나오는 말이에요. 원래 오리지널은 하이킨애쉬에서. 네. 네, 뭐 이백일, 이백사십일 선 우리가 정한 이동평균선 일봉으로 이백사십일 선 밑에서는 이와 같은 모양이 부합됐다 하더라도 매수를 하지 않는다. 이거는 원래 하이킨애쉬 차트에서 음봉이 쫙 나오다가도 양봉이 나오고 두 번째 양봉이 밑꼬다리 없고 세 번째 양봉이 밑꼬다리가 없다 하더라도 이동평균선 이백사십일 선 밑에서는 매수하지 않아요. 얘는 기본적으로 이동평균선 이백사십일 선 근방, 최소한 근방, 그리고 이백사십일 선 위에서 위력을 발휘하는 매매법이다. 어, 그리고 진행 중 뚜껑은 하이킨애쉬를 따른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중간에 진행이 되고 있는데 상승하면서 뚜껑을 땄어. 그런데 하이킨애쉬 차트를 보니까 문제없이 밑꼬다리 없이 가고 있어. 그러면 그 뚜껑은 무시해요. 제가 간혹 가다가 여러분들이 따블맨 이거 아, 제가 이런 차트를 찾아보려고 하니까 또 없어가지고 현, 현대차 지금 찾았어요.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대더니 아닌가요? 아, 좀 뚜껑 딴 차트가 없나? 네. 뭐 예를 들어서 자, 여기 음. 음. 아, 좀 적당한 예가 없네요. 이게 제가 여러분들이 따블맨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뚜껑 따졌는데 어떡하지? 그럼 제가 아, 갖고 있어요. 상관없어요. 그럴 때 있, 있었죠. 그지? 어, 그때는 제가 이걸 본 거예요. 아, 그런 차트 또 예를 찾으려고 하니까 개똥도 진짜 약에 쓰려니까 없어서 막 억지로 갖다 대볼까요? 억지로 한번 갖다 대볼게요. 네, 억지로. 그러니까 이거보다 더 명확해요. 자, 여기 뚜껑을 땄어. 일봉으로. 이렇게 올라가다가 일봉으로 뚜껑을 땄어.
이건 뚜껑이라고 하기엔 너무 약하니까 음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세요. 네, 상승하다가 뚜껑을 따는 아이들이 있어요. 일봉이나 뭐 주봉도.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는 아예 오일선 위에 있는 뚜껑은 무시해도 돼요 라고 말하거나 아니면 아예 그 뚜껑은 상관없는 뚜껑이에요 이렇게 말할 때 있잖아요. 지난 삼 년간 이런 얘기를 제가 뭐 수없이 했죠. 네, 아예 오늘 뚜껑은 상관없는 뚜껑이에요. 갖고 있어요. 좀 제발. 하우 괜찮아. 이러는 거는 하이킨애쉬 차트를 봤더니 밑에 꼬다리가 없는 양봉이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전 말씀드렸으니까 진행 중 뚜껑은 하이킨 애쉬를 따라요. 가장 높은 자리에서 뚜껑은 하이킨 애쉬를 무시하고 그 뚜껑이 가장 중요한 거지만 어, 진행 중인 상태에서의 뚜껑은 그 뚜껑보다 하이킨 애쉬가 더 확실하다. 그리고 언덕 넘기 전에 살 수 있는 이게 유일한 방법이에요. 네, 뭐 현대미포? 우리가 언덕 넘을 때 현대미포도 보면 여기서 보면 하이킨 애쉬를 한번 볼까요? 어, 그렇지. 현대미포는 이날 살 수 있는 거죠. 유월 십이일 날. 네. 그지? 계속 갔으니까. 중간에 음봉 뜨면 매도예요. 어, 따블맨 칠월 삼일 이거 봉 한번 볼까요? 음, 칠월 삼일 날 매도. 오일선 깨지면 매도. 예, 보통 이렇게 오일선 따라서 올라가는 아이들은 제가 오일선 깨지면 매도, 오일선 깨지면 매도. 어, 어제 매도했어야 되는 건데 그런 것들도 뭐 종종 이렇게 보면 어, 색깔이 바뀌면 일단 매도예요. 언덕 넘기 전에 하이킨애쉬가 두 번째 양봉에서 밑꼬다리 없는 양봉이 나오면 매수. 요건 기본적으로 외우고 있어야죠. 야, 이것도 적어놓지 않고 무슨 주식을 해. 하지만 이 모든 내용들은 이미 어, 지구상 차트로 매매하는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 내용이고 어, 장중에 계속 이걸 보고 있기 힘들어서 안 하는 것일 뿐. 아예 처음에 하면은 굉장히 잘 맞을 거예요. 대신 큰 돈은 하지 마세요. 큰 돈은 하지 말고, 네, 짜잔하게 돈을 오 퍼센트 먹고 나오고 또 오 퍼센트 먹고 나오고 오 퍼센트 먹고 나오고 칠 퍼센트 먹고 나오고 구 퍼센트 먹고 나오고 오 퍼센트 먹고 나오고 육 퍼센트 먹고 나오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계속 매매를 열심히 어, 정력적으로 에너지틱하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어, 하이킨애쉬 차트는 배신하지 않는 훌륭하신 분이죠. 음? 음. 뭐 질문이나 반박도 받고 질문도 받고 어, 다 받을 테니까 끝.